세탁기 건조기 찾고 계신가요? 지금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 건조기 세트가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대기업 제품이 할인을 얼마나 하겠어 하고 생각하셨다면 큰 착각입니다. 현재 무려 19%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현재 할인이 말도 안되게 큰 폭이라 늘 세탁기 건조기 가격을 살피는 저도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가격이네요. 고민하다가 할인이 끝났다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하단 특별 할인 링크를 클릭해서 돈을 아끼세요. 삼성 세탁기 건조기야 워낙 유명한 제품이니 스펙은 제가 차차 뒷부분에 설명드리기로 하고 지금은 가장 중요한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확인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특별 할인 링크를 통해 할인 정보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 제품 비교하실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64만 7,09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43만 5,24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카드 즉시 할인 76,000원, 무려 213만 5,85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64만 7,090원짜리 삼성전자 세탁기 건조기 세트를 213만 5,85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대박이죠? 무려 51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몇몇 지인은 지난 행사에 할인 정보를 알려줬더니 고민하다 놓쳤다며 엄청 후회하시더라고요. 할인 행사라는 것이 늘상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고민이 되시면 할인할 때 얼른 장바구니 담아두고 결정하시길 제안드립니다. 아래 설명란과 댓글란에 특별 할인 링크를 통해 할인 혜택 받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분리형이냐 세트형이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탁기와 건조기를 모두 구매할 경우 세트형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크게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개별로 구매하면 금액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세트로 묶어 파는 경우 금액이 더 저렴해집니다. 개별로 살 경우 직렬 연결하는 부품비, 배송비, 설치비가 중복으로 발생할 수 있어 세트형 제품이 가격면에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둘째, 크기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개별 제품일 경우 직렬로 놓게 되면 높이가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상부 공간 높이가 부족해 설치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세트형 상품의 경우 stacking 부분도 필요 없도록 되어 있어 개별형보다 높이가 8cm 정도 낮습니다. 셋째, 사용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개별 제품일 경우 조작부가 상단에 있습니다. 개별 제품을 직렬로 설치 시 건조기의 조작부는 상단에 있어 손이 닿지 않을 수 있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트형 제품들은 어떤 것이 있나 궁금하실 겁니다. 세트형 중 가장 인기 있는 두 제품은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와 LG 트롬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가 있습니다. 요즘 드럼 세탁기의 경우 빨래는 다 비슷하게 되지만 드럼통이 얼마나 깨끗하게 유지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의 경우 70도 고온수가 고속으로 회전하여 세탁조를 청소하고 초강력 워터 샷으로 도어 프레임까지 세척하여 통관리가 깨끗하게 됩니다. 또한 세탁기의 진동소음이 얼마나 조용한가도 중요합니다. 그랑데 AI는 진동감지 센서와 2단 댐퍼로 진동과 소음을 줄였습니다. 건조기의 경우에는 옷감 손상 없이 얼마나 건조가 잘 되느냐가 관건인데 그랑데는 AI자 연건조로 옷감 손상이 적습니다. 건조 후 습기가 남아있으면 세균 번식이 될 수 있는데 그랑데 AI는 고온 건조 바람으로 습기를 제거하여 건조기에서 꿉꿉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또한 AI 맞춤 세탁 버블로 더 깨끗하게 환경을 생각해 미세 플라스틱 발생량을 60% 줄였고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반려동물을 위한 펫 케어, 마이크로 안심 필터로 더욱 위생적입니다. 여기까지 세탁기와 건조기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세탁기 건조기 세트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를 19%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상세 스펙과 할인 혜택은 아래 설명란과 댓글에 특별 할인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할인하실 때 얼른 구매하시고 오랫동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할인 정보 받아보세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할인 변동이 있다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